안녕하세요. 저는 광양중학교 3학년 신기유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36만 쌍 한일 국제축복을 받으셨고 대학교 1학년인 언니를 시작으로 마지막 3살짜리 쌍둥이 여동생들까지 5남 6녀의 11자녀를 두셨습니다. 이렇게 저희 가족 모두 13명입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십니다. 11명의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 부모님께서는 작은 아이들과 큰 아이들로 구분하셨고 큰 아이들은 작은 아이들을 잘 돌봐주며 작은 아이들은 잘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중학교 3학년이 된 저는 4명의 남동생들과 4명의 여동생들을 돌봐야 했고 요즘은 3살짜리 쌍둥이 여동생들의 기저귀와 먹을 것을 챙기며 어린 동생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아마 동생들도 제가 엄마인지 언니인지 헷갈릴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 방을 가질 수도 없고 학원도 가기 어렵지만 저는 형제 자매가 많은 저희 가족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한 번도 외롭다고 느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부모님께서는 저희 남매들을 사랑해 주시고 부모님 바쁘셔도 제 옆에는 언니, 오빠, 동생들이 늘 함께 있었기 때문에 한 번도 외롭다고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외롭지 않고 행복한 저희 남매들이지만 작은 위기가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부모님이 부부싸움을 하실 때입니다. 부모님께서 사이좋게 지내시는 모습을 보면 한일 양국의 평화가 저희 가정에서부터 있는 것 같지만 반대로 부모님이 다투시는 날엔 저희 집에서 한일 갈등이 빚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면 저희 남매들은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질까봐 조용히 숨 죽이고 한일 양국의 평화가 봄바람이 불기를 기다렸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저출산율과 고령화로 인구 문제가 심각합니다. 이런 사회 문제 속에 저희 가정은 가장 좋은 해답이고 가장 좋은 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 저희 엄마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2000년생인 언니부터 지금까지 20년 가까이 자녀들을 낳고 키우신 엄마는 가족을 위한 책임은 많고 자신을 위한 시간은 없어서 웃는 얼굴을 별로 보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좀 더 자랐으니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족을 더 아끼고 엄마의 짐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딸이 되고 싶습니다. 낳아주시고 아껴주시는 엄마, 아빠, 그리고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는 참 부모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